이번 시간에는 UbiDesigner의 구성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UbiDesigner를 실행하고 새 파일을 선택하여 리포트 파일을 생성합니다. UbiDesigner는 title bar, menu bar, toolbar, 속성창, 보고서창, 콘솔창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먼저 title bar입니다. Title bar는 현재 보고서의 경로와 파일명을 표시합니다. Menu bar는 UbiDesigner의 상단에 pull-down 형식으로 제공되며 파일, 데이터베이스, 편집, 디자인 옵션, 보기, 환경, 도구, 도움말로 구성됩니다. 세 번째는 toolbar입니다. Toolbar는 UbiDesigner의 일반적인 기능, 글꼴 지정, component 추가, 레이아웃 등을 쉽고 빠르게 설정할 수 있도록 아이콘 형태로 제공됩니다. 파일 관련 기능 등 일반적인 기능을 실행하는 메인 toolbar, 손쉽게 아이템 정렬을 할 수 있는 정렬 toolbar, 리포트에 직접 디자인을 할 수 있는 아이템과 component 등을 선택하는 디자인 toolbar, 글자색, 배경색, 테두리 등을 설정할 수 있는 Edit toolbar, 글꼴, 텍스트의 정렬 방식 등을 설정하는 폰트 toolbar로 구성됩니다. 네 번째로 속성창입니다. 속성창엔 페이지, 속성, dataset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페이지는 리포트의 전체적인 구성을 보여주며 속성은 페이지, component, 밴드, 아이템의 정보를 표현합니다. 그리고 dataset은 리포트의 데이터 구성을 설정합니다. 다섯 번째로 보고서 창은 리포트를 디자인하는 창으로 열려있는 모든 보고서를 탭 형태로 표시합니다. 또한 미리 보기 창으로 넘어가서 작성한 리포트의 결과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보고서 창 오른쪽에 열리지 않은 도구 상자가 보이시나요? 도구 상자를 클릭해주세요. 도구 상자는 아이템과 component 등을 쉽고 빠르게 설정할 수 있도록 아이콘 형태로 구성됩니다. 마지막으로 콘솔 창은 리포트를 개발할 때 나타나는 오류를 확인하거나 스크립트를 사용할 때 디버깅하여 확인할 수 있는 상태의 창입니다.
각 메뉴의 상세한 기능은 도움말을 참고해주세요. 그리고 지금까지 설명드린 속성창, 툴바는 마우스 커서를 드래그하여 위치를 변경할 수 있습니다. 위치를 변경해 볼까요? 먼저 속성창의 위치를 변경해 볼게요. 마우스 커서로 드래그해서 원하는 위치에 변경해 주세요. 그 다음으로 툴바의 위치를 변경해 볼게요. 마우스 커서가 변하는 곳에서 드래그하여 원하는 위치로 변경해 주세요. 실제 리포트를 작성하는 예제 작성 강좌에서는 이 구조로 진행합니다. 지금까지 UbiDesigner의 구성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감사합니다.